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로입니다. 오늘은 면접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합격했다고 정말 궁금하셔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진 보이시나요? 네, 실제로 제가 여러 면접을 보러 다닐 때 메이크업 샵에서 한 번도 받지 않고 제가 직접 메이크업을 하고 면접을 보았는데요. 그 결과 간호사, 승무원 이 밖에 여러 면접에서 한 번에 one shot one kill 합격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 면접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세안만 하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얼굴을 좀 가볍게 토너로 닦아준 후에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기초를 크게 바르지 않고 수분크림만 좀 듬뿍 발라줄게요. 왜냐면 화장이 잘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 어저께 밤에 팩도 하고 잤어요. 왜냐면 면접 메이크업은 또 피부를 깨끗하고 촉촉하게 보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프라이머를 좀 발라줄게요. 퍼프는 물에 충분히 적셔서 왔습니다. 에어 쿠션은 따로 사용하지 않고 이 파운데이션 이용해서 피부를 올려줄게요. 너무 얼굴 외곽까지는 바르지 않을게요. 왜냐면 얼굴이 지금 다 드러나는 제가 헤어를 하고 있잖아요. 얼굴 중앙부부터 천천히 바깥을 향해서 일단 면접 메이크업은요, 여러분 밝고 환하고 생기 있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면접관으로부터 아, 되게 생기 있고 활력 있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게끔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자체도 깨끗하면서 발랄한 느낌도 살짝 좀 있어주는 게 좋아요. 오늘은 제가 피부를 조금 오래 좀 두드릴게요. 면접 메이크업은 그 면접장에 가서도 바로 그 면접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대기 시간도 발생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까지 메이크업이 좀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려면 피부부터 굉장히 꼼꼼하게 깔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려야 해요. 일단 얼굴을 밝히고 싶은 부위를 컨실러로 콕콕 찍어주고요. 중앙 부분을 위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좀 밝혀줬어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파우더로 피부를 좀 픽싱해줄게요. 외곽 위주로 파우더 처리를 좀 가볍게 해줍니다. 이 얼굴 윤곽 처리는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냥 한 번만 쓸어내리듯이 그렇게 쉐딩 처리를 해줄게요. 이마 라인과 아래쪽으로 광대와 턱까지 좀 내려오게끔, 그래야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면서 제가 더 예쁘게 보이겠죠? 아이브로우 키트를 이용해서 눈썹을 섀도우처럼 그렇게 좀 그려줄게요. 눈썹은 기존의 제 눈썹 모양에서 두께와 길이를 조금만 더 주겠습니다. 남은 양으로 앞머리를 조금 더 칠해줄게요.
그리고 끝이 살짝 뭉툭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아까 파운데이션 발랐던 그 퍼프 있잖아요. 그곳에 살짝 묻혀져 있는 파운데이션을 얇고 날렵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 눈썹 끝부분을 샤프하게 살짝 마감질을 좀 해줄게요. 눈썹은 이 정도로 그리고 이제 섀도우를 좀 올릴 건데요. 면접 메이크업이라고 이제 부를 때 보통 섀도우 뭐 이 색깔 발라야 된다, 저 색깔 발라야 된다 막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본인한테 가장 제일 잘 어울리는 그 섀도우 색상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돼요. 그거를 고르기 제일 쉬운 방법은요. 평상시 자기가 즐겨하는 그 섀도우 색상, 그리고 친구들이나 지인들 만났을 때 섀도우 색깔 예쁘다, 되게 잘 어울린다, 그런 소리를 한 번쯤 들어봤던 그런 색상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섀도우 한번 올려볼게요. 베이스를 살짝 깔고 연보라빛의 섀도우를 올려줄게요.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쓱쓱 한번 발라줄게요. 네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앞뒤로 쓱쓱 발라줍니다. 언더 화장은 저 거의 안 하거든요. 면접 볼 때는. 그래서 대신에 화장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아래쪽으로 번질 수가 있잖아요. 이런 파우더를 이용해서 아래를 좀 한번 쓸어줍니다. 유분기만 좀 잡아줄게요. 조금 진한 퍼플 색상으로 눈매를 조금 음영감을 주겠습니다. 여기도 눈꼬리를 너무 빼지 않고 언더 삼각존도 채우지 않아요. 그냥 위에만요. 라이너 그릴 자리에 이렇게 음영감을 한번 주고요. 그런 다음 오늘 라이너는 펜슬 타입의 그런 라이너를 쓰지 않고요. 젤 타입의 라이너를 좀 쓸게요. 이 정도로 이렇게 라이너를 좀 빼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 위에 엄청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까 왜 아이라이너 자리에 저희가 음영 좀 살짝 넣어놨잖아요. 그 색깔 그대로 다시 한번 위에 좀 덮어줄게요. 콕콕콕콕 그 라이너를 지금 그려놓은 자리를 찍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콕콕콕 올려주시고 혹시 섀도우가 아래쪽에 좀 떨어졌다 싶으면 살짝살짝 걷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속눈썹은 따로 붙이지 않을 거고요. 뷰러로 제 속눈썹을 살짝 좀 찝어주고요. 브라운 계열의 젤 라이너를 썼기 때문에 속눈썹 올리는 마스카라도 같은 브라운 계열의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올려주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속눈썹을 올려줬어요. 그런 다음 볼터치도 좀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입술을 좀 발라주겠습니다. 입술은 먼저 페리페라 이 틴트로 안쪽만 살짝 좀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약간 물든 느낌 발라주고 촉촉하게 다시 한번 립글로즈 같은 그런 걸 좀 발라줄게요. 삐아 럭키샤인. 여러분, 저는 이제 메이크업은 다 마쳤고요. 스타일링만 좀 얼른 마무리해서 여러분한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저만의 면접 프리패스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메이크업이 면접에 있어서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 아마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부족한 부분을 조금 보완해서 좀 더 아름답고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